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어, 이번 시간 이천백사십육 번째 강의로 전생이 무슨 상관? 완전히 바뀌었지만 같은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인문명리학 강의, 주역강의, 인문역사 강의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린 내용 제가 지은 책 제목 하단 자막으로 나오고 있는 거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을입니다. 가을은 외롭고 고독하다. 그래서 뭐 남자들이 외로움을 더 탄다 이래가지고 남자들 계절이다 이러는데 그건 남자나 여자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외로움 타는 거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 통해서 이 전생에 대해서 과연 전생이 현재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하는 점에 대해서 좀 더 어, 심각한 어떤 주제로 삼고 이번 시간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교에는 무아윤회라는 의미가, 단어가 있습니다. 무아윤회에 대해서 이 좀 설명하면은 좀 이야기가 긴, 길지만은 뭐 잠깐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게 현재 자신이 죽은 이후에 윤회를 한다. 즉 말해서 새로 몸과 새로운 부모, 새로운 조건, 새로운 환경 모든 걸 바꿔가지고 새로 태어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새로 태어나는 사람은 과거의 나와 현재 나와는 완전히 다른 존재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그때 사람들은 다 생각합니다. 현재 내 자신이 과거에 죽었던 그 사람하고 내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아무 관계가 없지 않느냐? 부모도 다르고 모든 것이 다 다른데 몸도 다르고 마음도 다르고 자아도 다르지 않느냐? 다 다른데 왜 똑같다고 볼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왜 관계가 있다고 보느냐? 이런 겁니다. 이 의문에 대한 답입니다. 그래서 현재 자기 자신이 완전히 바뀌는 존재, 이 존재를 가리켜서 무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불교에서 무아다, 무아, 내가 없다. 정말서 내가 사라진 것이다. 내가 달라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그 이 문제 해답을 해서 찾아가는데 어 몇 분 전에 강의에서 제가 그 한 오래된 강의겠습니다. 아마 일 년 전에 예를 들어 가지고 한 인간이 일 년 전에 만난 인간을 오늘 만나면은 그 완전히 다른 사람이다 하는 의미인데, 일 년 동안에 인간은 일 년 동안에 인체의 모든 세포를 다 바꿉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완전히 다 재생이 되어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새로운 세포로 완전히 바꿔지는데 이, 그, 이건 의학적 사실로서 증명이 된 겁니다. 그래서 모든 장기의 세포들까지 싹 다 바꿔지는데 뇌에서 있어가지고 문제만큼은 다릅니다. 뇌는 기억을 그대로 보존하는 겁니다. 나머지는 다 바꿔지는 겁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생각까지도 다 바꿔지는데 기억만은 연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연-, 기억만이 연속되는 존재다 하는 사실입니다. 이 점을 인식해야 됩니다. 팔십 살면은 팔십 번 바뀌고 백 번, 백 살 살면은 백 번을 다 바뀌는 겁니다. 기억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인간입니다. 그리고 모든 존재들은 사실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가족과 친구를 일 년 만에 만났다? 이 두 사람 모두 다는 기억 속의 존재를 만난 것이지 현실 속의 존재를 만나는 것은 아닙니다. 현실적인 존재는 새로운 사람들입니다. 그렇습니다. 내 기억이 아는 겁니다. 서로의 기억만으로서 알아볼 뿐이지 현실의 존재와는 아무 관계가, 실질적으로는 생물학적 관계에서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불교에서 말하는 무아라는 것은 완전히 변화된 자아를 의미합니다. 변화된 자아인데 이 완전히 바뀐 자아, 이거를 설명하는 단어입니다. 그가 바로 무아입니다. 그래서 무아라는 것은 완전히 사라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가 완전히 사라졌다는 뜻이 아니고 내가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새롭게 변화된 상태, 즉 말하자면 달라진다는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달라진다는 뜻은 과거의 자기가 변화되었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과거의 자기는 소멸되고 없다는 사실을 바로 무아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무아라는 단어는 의미가 내가 없다 이런 뜻이 아니다는 겁니다. 내가 바뀌었다는 사실을 의미한다는 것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존재들은 단 한순간도 고정되어 있거나 멈출 수가 없습니다. 왜? 계속 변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모르더라도 내 몸속에 어느 세포는 죽어나가고 새로운 세포가 사, 그걸 대체하고 계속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끊임없이 변화되고 바뀌고 달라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아라는 존재, 이거는 변화가 가능하고 불확실한 존재다 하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자아라는 것. 그래서 이 부처라 그러한 의미를 추적해서 단어를 쓴 것이 바로 무아라는 단어입니다. 인간이라는 존재는 끊임없이 변화하기 때문에 무엇을 하나 나라 고집할 수가 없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게 무아입니다. 내가 누구라고 이야기하는 거, I am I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는 겁니다. 그 신이 I am I가 되는 겁니다. 왜? 인간은 바뀌기 때문에 내가 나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일 초 전에, 일 초 전에 나와 현재의 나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변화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똑같이 보이지만은 실제로 나는 바뀐 것이다. 여러분도 바뀐 것이고 나도 바뀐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는 변화에서 이것은 그러면 뭐가 연속되느냐? 기억이 연속되듯이 인간의 영혼도 연속된다는 겁니다. 기억은 몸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 뇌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 연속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영혼이라는 것은 인간이 생명이라는 것을 계속 반복할 때마다 연속되는 겁니다. 이게 영혼의 연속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무아라는 단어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야만이 무아윤회라는 문제를 좀 더 쉽게 접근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익숙하게 같은 존재다. 이거는 동질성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윤회라는 것은 이, 이러한 것이 동질성과 연속성의 문제가 따르는데, 이게 우리가 익숙하게 같은 경우는 같은 생명이라는 것, 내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생명체는 이 연속성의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동질성의 문제입니다. 같은 존재니까. 그런데 윤회라는 것은 연속성의 문제입니다. 영혼이, 이 속에 영혼이 들어가 있는 이 영혼이 연속되고 있기 때문에 연속성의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동질성과 연속성이 결합되어 있는 존재가 나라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윤회라는 것은 죽음 이후에 다시 생명을 지닌 존재로 태어난 것을 말하는 겁니다. 거듭 반복해서 태어나는 겁니다. 끝없이 반복되는 겁니다. 이런 그 끝없이 태어나는 현상, 이 반복 출생과 반복 죽음, 이거는 분리될 수 없는, 한번 태어나면 반드시 죽는 겁니다. 동전의 앞뒷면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면 동일한 연장선상에 놓인 겁니다. 그래서 동질성과 연속성은 같이 지닌다, 같이 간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하게 되는 겁니다. 현재 자기 자신이 다시 출생할 수 없다, 다른 존재로 출생한다, 이거는 비동질성의 존재입니다. 같을 수가, 그렇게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인간으로 태어나야지 동질성을 지니는 존재가 되는데 동물로 태어나는 것, 이거는 자기가 원했기 때문에 그 길로 빠지는 겁니다. 내가 살아생전에 개를 좋아한다, 애완견을 좋아한다, 애완모를 좋아한다, 그걸로 빠져버립니다. 그게 위태로운 겁니다. 그 비동질성으로 넘어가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영혼의 연속성을 지닌 존재로서 윤회를 한다. 이거는 비동질성의 육체를 지닌 연속성의 또 이 그 연속성에 지닌 육체가 결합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윤회는 그런 겁니다. 새로운 몸으로 태어났으니까. 그래서 윤회라는 것은 무아윤회를 이렇게 영혼은 똑같지만은, 영혼은 똑같지만은 이 비동질성, 그러니까 죽음으로써 새로운 몸을 받아 나왔으니까 같은 동질성의 몸이 아니다는 겁니다. 일정 기간은 다시 동질성을 유지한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다시 또 비동질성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동질성을 유지하는 것. 이렇게 바뀌어져 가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 불변하는, 불변의 법칙은 뭐냐? 영혼은 연속성을 지닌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계속 이어진다는 겁니다. 이게 무아윤회입니다. 영혼이 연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초기 기독교에서 윤회를 인정을 했습니다. 윤회를 인정하던 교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오백사십오 년도 오 차 공의회에서, 교황청에서 주관한 오 차 공의회에서 이 윤회라는 교리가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복잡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빼버립니다. 원래 이게 들어가 있는 교리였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서구 사회에서 윤회의 의미가 퇴색하기 시작합니다. 여기 유물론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공산주의 유물론이 등장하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이 영향으로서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유물론적 사고나 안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윤회를 부정하는 겁니다. 기독교인들도 윤회를 부정합니다. 왜 윤회를 부정하고 어디 가지고 천당에 가는지는 모르겠는데 여하튼 윤회를 부정합니다. 지옥 가고 천당 가는 건 누가 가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하튼 윤회를 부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 가지고 근대 서구 과학계에서 안 그러면 의학계에서 더 적극적으로 접근을 합니다. 과학적으로 접근을 합니다. 과연 삶의 죽음과 윤회와 환생에 대해서 여기서 접근, 과학적 접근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인간 존재라는 것이 생명이 윤회된다는 것, 이것을 학문적 주제로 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주 심도 있게 진행을 한 결과 인간의 생명이 윤회하고 있다는 사실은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그건 믿거나 말거나가 아닙니다. 과학적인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인정하는 현대인들은 윤회에 있어 가지고 기독교 교리를 바탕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비교, 비기독교인들도 나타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거 황당하게 믿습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도 정교회지만 유물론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산주의는 대충 다가 다 유물론적 사고입니다. 그런데도 종교를 기독교를 믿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일파를 믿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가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유물론적 사고를 한다고 보는 겁니다. 윤회가 안 된다고 믿고 있다는 겁니다. 그, 그 고집스러운 엉뚱한 고집을 부린다는 겁니다. 과학과 정반대되는 황당한 고집을 부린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 국민들도 상, 대다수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걸 윤회, 윤회 미신이다. 뭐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이야기를 합니다. 어느 쪽이 미신인지를 따져봐야 될 문제입니다. 과학이 주제가 된다 이라면은 뭐 할 말이 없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미신이야 이랍니다. 그래서 윤회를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윤회를 부정하는 것은 인과를 부정하는 겁니다. 인과응보의 법칙을 부정하는 겁니다. 즉 말하자면은 일회성 존재다. 그래서 한 번뿐인 생명을 인식하는 존재로서 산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떤 문제가 태어나느냐? 무책임합니다. 그리고 극단적인 인생을 살아가도록 부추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겠지만은 상당 부분은 그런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윤회와 이 인과 법칙을 작용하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 거부하는 겁니다. 현대인들이 현실에서 잘못한 것, 이런 것들은 새로운 생명을 결정하는 데 원인이 된다는 사실을 부정하는 겁니다.
내가 오늘 현실에서 잘못한 것, 잘못하는 것, 내가 잘못하고 내가 나쁜 일을 한 것, 이것이 다음 생애의 삶을 결정하는 원인이 된다는 사실을 부정하는 겁니다. 이게, 이게 바로 인과를 부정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현실의 잘못을, 현실적인 오류에 대해서 무책임하고 부정하는 겁니다. 아, 난, 난 관계없다. 난 뭐, 우리나라 뭐 형법에서 뭐 판사, 대법원 판결에서 죄 없는 걸 무죄를 받았다. 난 그, 그 죄가 없는데 뭘 내가, 뭘 내가 신경을 써. 이렇게 되는 겁니다. 도덕과 양심은 사라지고 없는 겁니다. 무능하다고 규탄하는 법의 면죄부를 받았다는 것으로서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끝난 것이 아닌데도 말입니다. 그렇게 끝났다고 믿는 겁니다. 철저같이 믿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팔십억 명 이상의 인류가 각자 다른 상태와 조건의 환경 속에서 삶을 살아갑니다. 이 삶이라는 것은 다양한 행복과 불행을 겪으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다 다른 환경, 다 다른 조건입니다. 그러면 인류가 다 평등하냐? 다 불평등합니다. 가난한 나라 같은 경우에서도, 스리랑카 같은 경우에서 지금 중국 때문에 지금 아이엠에프를 맞았는데, 저 가난한 국가가 부도난 저 국가에서도 잘 사는 사람은 잘 삽니다. 못 사는 사람은 극도로 못 삽니다. 우리도 우리 아이엠에프를 겪을 때 그렇습니다. 아프리카 같은 경우도 잘 사는 국가는 잘 사는데 못 사는 국가는 끼니를 못 이룹니다. 정말 끼니를 못 이룹니다. 이런 인류 각각의 삶의 불평등, 행불행의 차이, 이게 뭐 때문에 나타나는 거냐는 거예요. 왜 어릴 때 애들이 아프고, 왜 걔들은 아무 잘못도 없는 애들이 왜 아프냐는 겁니다. 왜 장애아로 태어나고 왜 문제 있는 걸로 태어나느냐는 겁니다. 왜 어떤 사람은 백 살까지 사는데 어떤 사람은 열 살, 스무 살, 서른 살에 아까운 생명을 잃어야 되느냐는 거예요. 그 불평등, 그 부, 부조리, 이거 왜 나타나느냐는 겁니다. 뭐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느냐는 겁니다. 불균형과 불평등과는 이거는 어디서 오느냐? 인과를 바탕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인과를 바탕으로 윤회가 결정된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의 인과, 과거의 인과라는 것은 과거에 잘한 일, 과거에 잘못한 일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과 악의 판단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이 잘못된 경우 현실 속에 행복과 불행을 결정하는 요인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삶의 차별을 낳고 환경의 차별을 낳고 생명과 운명의 차별을 낳습니다. 행복과 불행의 차별을 낳습니다. 이걸 결정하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인과가 그렇습니다. 윤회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인과의 법칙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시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 찾을 수 없는 원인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뭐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 못해서 어린애들이 왜 장애아로 태어나는지, 한 살박이가 왜 장애아로 태어나는지, 왜 어떤 사람은 백 살까지 살고 어떤 사람은 참으로 귀한 사람, 똑똑하고 귀하고 아무 잘못도 없는 사람이 왜 스무 살, 서른 살, 마흔 살에 죽어야 되는 건지, 그 귀한 사람이 왜 불행하고 고통스러운 삶을 사는 사람이 있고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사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지, 단순히 부모를 잘 타고났는 그거로서 그러한 것이 주어져야 되는 것이지. 왜 누구는 부잣집에 태어나고 왜 누구는 가난한 집에 태어나는지, 뭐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건지, 이것이 인과에 대한 결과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겁니다. 지난 생에서 시작한 것이 현재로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게 양심적 책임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양심에 대해서 잊어버린지 모르지만 양심은 시퍼렇게 살아있습니다. 도덕도 시퍼렇게 살아있습니다. 여러분의 다음 생을 겨누고 있는 것이고 여러분의 말년 인생을 겨누고 있는 겁니다. 그 사실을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 태어나는 자기 자신이 과거의 자신과 무관하다 말할 수 없는 겁니다. 나는 지금 현재 과거의 나와 무관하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럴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럴 수 없는 무서운 증거들이 넘치고 넘친다는 겁니다. 인과의 결과가 그렇게 넘친다는 겁니다. 그리 가볍지 않습니다. 온 당신의 지금 현재 오늘이 다음 생에서의 운명과 삶을 결정하는 원인이 되는 겁니다. 이유가 되는 것이고 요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연속되는 윤회의 정확한 의미가 바로 무아윤회라는 단어의 깊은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 속에는 인과의 법칙이 스스로 시퍼렇게 살아있다는 사실을 논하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억지 부리지 말고 잘못된 줄 알면서도 잘못을 끝까지 밀고 나가서는 그러한 우매스러운 다음 생의 불행을 초래할, 다음 생에서의 그 비참함을 초래할 그런 일은 하지 말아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배우는 교훈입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